나는 한국 나이로 26살, 경남 진주시에 살고 있는 평범한 대학생이다. 경상대학교에서 체육교육을 전공하고 있는 내가 요식업 창업을 하기로 했다. 주변에서는 코로나와 겹친 창업에 대해 많은 걱정과 만류가 있었지만 나는 원래 하고 싶은 걸 해야 하는 성격이다. 지금부터 창업을 하게 된 자세한 이야기를 해보려 한다. 나는 나름 공부나 운동을 열심히 했다. 보통 시험을 보면 3등 안에는 항상 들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가만히 앉아서 1년에 한 번뿐인 시험을 위해 공부하는 인생이 싫증났다. 매일매일 결과물이 눈에 보이지도 않았고 성취감을 잘 느끼지 못했다. 그런 나는 공부도 잠깐 쉬고 싶었고 쉬는 동안 생산적이고 영어도 배우고 해외여행도 가고 싶었다. 그래서 1년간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떠나기로 한다. 호주에서 처음엔 한식집에서 일을 했다. 그러다 일식을 배웠다. 물론 정통 일식도 아니고 칼질과 튀김, 웍과 팬질 정도를 배워왔다. 1년 뒤 나는 한국에 돌아와 다시 공부를 하려고 했다. 하지만 연필을 잡자마자 다시 공부가 하기 싫어졌다. 그냥 하루하루 성취도 없고 반복되는 정적인 삶이 싫었다. 그러던 중 나의 고등학교 친구가 진주시에서 주최하는 글로벌 푸드존 입점 공고를 보고 우리는 이거다 싶은 마음에 바로 신청했다. 1차는 서류 전형, 2차는 면접, 3차는 고세곤 셰프님과 오세득 셰프님의 코치를 받아 시민 200명을 초대한 자리에서 시민평가를 받게 되는 순서였다. 1차 서류 전형의 기본적인 자기소개와 메뉴 소개, 단가 계산, 요리 경력, 자격증, 수상 내역 등을 적어야 했다. 우리는 경력도 짧았고 자격증도 없다. 물론 수상 내역도 없다. 그나마 쓸 수 있는 자기소개서에 우리의 열정을 가득 담아 한자 한자 써내려갔다. 단가는 아무것도 모른 채 대충 계산했었다. 메뉴는 차슈 야끼소바. 다행히 1차 서류 전형을 합격했다. 2차 면접에는 면접관 5명이 앉아 계셨다. 면접은 상당히 전문적이고 날카로웠다. 기본적인 메뉴 소개는 물론이고 마케팅 전략, 상권 이해도 같은 것들을 질문받았다. 2차 면접은 친구와 서로 나올 것 같은 질문들을 준비해갔지만 하나도 써먹지 못했다. 거의 프리스타일이었다. 2차도 다행히 합격했다. 3차는 고세곤 셰프님의 레슨을 주로 받았다. 기본적인 요리 이해도와 야채 손질, 재료 보관법, 야외 매대 운영 팁들을 전수받았다. 대회 전 우리 음식을 객관적으로 피드백하기 위해 서울 유명 야끼소바 맛집을 찾아 떠났다. 가격이 엄청 싼 노량진 컵밥거리의 야끼소바집, 서울 우아 홍대점, 인천 대판 야끼소바집을 돌아다니며 많이 먹어봤다. 결과적으로 초생강을 비롯한 비주얼적인 부분과 면 종류를 선택하는 데 큰 도움이 됐다. 만반의 준비 끝에 대회가 코앞으로 다가왔다. 준비할 게 너무 많았다. 먼저 필요한 집기류와 장비들을 사기 위해 쇼핑을 하러 갔다.
대회 당일은 2시간 동안 재료를 밖에서 보관해야 했기 때문에 아이스팩도 넉넉하게 샀다. 일회용 아이스박스도 구매했다. 해바라기 버너도 샀다. 2명이서 요리하기 위해 2개를 샀다. 대략 20만원 정도 썼다. 집기류가 다 준비되고 200인분치 특제 소스를 만들기 위해 여러가지 소스를 샀다. 소스와 야채, 고기값으로 약 20만원이 들었다. 통장이 울고 있다. 우리는 아침 9시에 작업을 시작했다. 자취방이지만 나름 공간을 효율적으로 만들었다. 차슈 야키소바에 사용할 차슈를 구울 때면 연기가 빠지지 않아 군대에서 거들떠보지도 않던 방독면을 쓰고 싶었다. 그리고 야채를 손질했다. 다음날 빠르게 야채를 익히기 위해 전처리를 했다. 전처리를 하게 되면 야채를 볶는 쿡 타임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어 많은 양을 빠르게 만들 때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다. 전처리가 끝난 야채들은 바로 아이스박스로 들어갔다. 소스도 부족하면 봉지를 가위로 찢어 한 번에 리필하는 방식을 선택했다. 이제 가장 문제인 면 삶기다. 자취방 부엌은 너무 좁고 화력도 약하다. 면을 삶아 한 봉지에 1인분을 계량해 소분하는 데만 약 4시간이 걸렸다. 얼추 마무리된 시간은 새벽 2시였다. 한 끼도 못 먹고 일하느라 죽을 것 같았다. 하지만 내일까지만 고생하면 된다. 나는 대회장 요리대에 어제 15시간짜리 결과물을 세팅했다. 테이블 아래에는 아이스박스에 여분의 야채와 소스들이 준비하고 있었다. 대회 시작 전 유명 셰프인 오세득 셰프님이 도착하셨다. 가까이서 보니 친근한 아저씨 같았다. 셰프님은 각 테이블을 돌며 잠깐 피드백을 해주셨다. 그 자체로 영광이었다. 우리는 대회의 소분과 서빙을 담당할 체육교육과 친구와 후배를 섭외했다. 당연히 일당도 줬다. 3시간에 5만원이면 개꿀. 후한 사장님들 덕에 알바생들이 일을 참 잘했다. 대회가 끝나고 사장님들보다 알바생 칭찬이 많았다. 질투났다. 경상도 남자는 이런 걸로 질투났다. 대회 결과 시민투표에서 1등했다. 그냥 합격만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1등이라니 믿기지 않았다. 사실 알바생 일당은 3만원인데 기분이 좋아서 인센티브 포함 5만원을 줬다. 비싼 고깃집에서 회식도 했다. 좋은 사장님이 된 기분이었다. 대회가 끝나고 본격적인 SNS 마케팅, CS 교육, 회계관리 등을 교육받았다. 교육을 받으며 직접 야시장 같은 곳을 들려 고객 입장에서 주문도 넣고 클레임도 넣어보라는 선생님의 말씀에 칠성 야시장을 방문해 직접 주문하고 또 사소한 클레임도 걸었다. 손님 입장에서 클레임을 걸었을 때 사장님들의 반응을 보면서 우리가 클레임이 걸렸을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하나씩 알게 됐다. 그리고 손님들에게 드릴 용기를 고르기 위해 서울 방산시장에 가서 알맞은 트레이를 직접 보고 골랐다. 사업단에서 야끼어때 인스타 계정도 만들어 게시물을 올려주며 관리도 해주고 있다. 많은 팔로우, 해시태그 부탁드립니다. 매대에 들어갈 간판과 메뉴판 사진을 직접 만들어 디자인팀에 보내드렸다. 처음에는 포장 용기로 찍었지만 면이 잘 보이지 않아 깔끔한 그릇을 사서 찍었다. 훨씬 맛있어 보인다. 실제 매대가 이제 로데오 거리에 들어왔다.
대회에서 최종 입점자로 뽑히면 2천만원 상당의 매대와 아주 싼 가격의 임대료만 내고 시내에서 장사할 수 있다. 우선 1년간 계약이고 이후 연장할 수도 있다. 우리가 판매할 장소는 6번이다. 가장 안 좋은 자리라 서로 피했지만 나는 그것조차 극복하기 위해 사실 제비뽑기로 걸렸다. 슬펐지만 바로 옆 7번 자리에 목살 새끼를 운영하는 동갑내기 여자 사장님이 계셔서 젊은 기운을 함께 발휘할 수 있을 것 같다. 원래 6월 중순 오픈 예정이던 사업이 기록적인 장마로 8월 7일까지 연장됐다. 그동안 사업자 등록, 포스기, 계좌 개설 등 여러가지 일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갔다. 차도 하나 구했다. 집에 굴러다니는 거의 안 쓰는 차지만 내 차라 그런지 정이 갔다. 벌써 한번 긁어먹었다. 중고 재활용 센터에서 중고 냉장고, 냉동실을 50만원 주고 샀다. 깔끔하게 청소도 했다. 이제 오픈까지 일주일 정도 남았다. 처음에는 그냥 해보자로 시작했지만 막상 오픈이 다가오니 마음이 무겁다. 전문가도 아닌 우리가 손님에게 좋은 서비스를 할 수 있을까부터 야외에서 장사하다 보니 재료 보관, 위생 등의 문제가 많았다. 날씨도 문제다. 그래도 사업단의 지원 아래 시작한 것이 어쩌면 장사를 처음 시작하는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된 점은 확실하다. 1년간 무슨 일이 생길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혹시나 유튜브를 보고 멀리서도 찾아와 주실 구독자님들을 직접 만나면 어떨지도 상상하곤 한다. 기분 좋은 상상이다. 8월 7일부터는 3일간 가오픈을 한다. 시범 운영이라고 볼 수 있다. 금, 토, 일 3일간 가오픈을 2주간 진행하고 그 다음 주부터는 여러가지 이벤트와 더불어 완벽한 모습의 글로벌 푸드존이 완성될 예정이다. 거의 모든 준비가 끝났다. 첫 장사다 보니 설레지만 무엇보다 위생과 안전이 먼저다. 손님들도 많이 왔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셀프 홍보 시간이다. 진주시 글로벌 푸드존 1등팀 야끼어때는 5,900원의 차슈 야끼소바, 대패 삼겹 야끼소바, 우삼겹 야끼소바를 판매합니다. 강력한 불맛과 쫄깃한 면, 그리고 특제 수제 소스를 곁들여 만들었습니다. 소스는 오리지널과 매운맛이 있습니다. 유튜브를 보고 오셨다고 말씀하시면 제가 친구 눈치 보면서 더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로데오 거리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로데오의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